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여행 개념으로 오시는 분들이라기보다 본인의 필요에 의해서 출장이나 이사나 뭐 인테리어나 이런 기간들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최소 단위가 뭐 주 단위라고는 하지만 일주일 묵고 가셨던 분은 거의 몇 분 안 되시는 것 같아요.
네.
제가 단기임대 운영하면서 제일 길게 <laughs> 계셨던 분은 삼 년 계셨던 분도 있고요.
삼 년이요?
네, 이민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<laughs> 육 개월 계약하고 들어오셨다가 경제가 <laughs> 어려워지다 보니까 계속 계속 연장하다가 삼 년 사시다가 가셨어요.
<laughs> 네. 네. 와, 이쪽으로 이민 온 거 아닙니까?
<laughs> 네. 네, 너무 만족하고 계시다가 다른 곳으로 가셔야 되는 사정이 생기셔가지고 가셨는데 덕분에 단기임대 수익은 똑같이 예, 보면서 삼 년 동안 거의 신경 안 쓰고 예, 운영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그분이 여기 묵었을 때 비용 같은 건 어느 정도 했어요?
이 지역은 아니고 다른 지역이었는데요.
네. 예, 예, 예.
거기 월세가 백오십 정도 되는 곳이었는데 저는 단기 임대로 한 이백팔십만 원 정도 받았거든요. 매달 이백팔십만 원씩 내시면서 삼 년을 계셨습니다.
야, 그 사람이 한 명 월급을 줬네요, 그냥.
네. <laughs> 네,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